이천구 년 시월 팔 일 오클라호마 유폴라에 살던 바비 데일 재미슨, 그의 아내 셰릴린 레이건 재미슨, 그리고 딸 매디슨 스토미스타 재미슨이 사라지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로부터 팔 일 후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레드오크 지역에서 그들의 차가 발견됩니다. 차 안에는 애완견인 메이지만이 영양실조 상태로 남아있을 뿐 재미슨 가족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부부의 지갑과 지피에스 장치, 옷, 휴대폰 등이 차에서 발견되었고 이를 보아 재미슨 가족이 잠시 차 밖으로 나갔다 하더라도 금방 돌아올 생각이었을 거라 수사관들은 생각했습니다. 운전석 밑에선 삼만 이천 달러의 현금이 나왔고 차 주변을 살펴보았으나 그들의 흔적은 발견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별다른 성과를 얻지 못한 수사관들은 바비의 집을 수색하였고 그곳에서 악마의 성경과 컨테이너에 휘갈겨 쓴 의심스러운 글을 발견했을 뿐 별다른 소득은 얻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의 집에 있는 외부 씨씨티비에는 바비와 셰릴린이 트럭에 물건을 옮긴 후 떠나는 모습이 남아 있었습니다. 즉 그들은 자발적으로 집을 떠난 것입니다. 셰릴린의 어머니는 경찰에게 그들의 실종은 악마 숭배와 관련되어 있을 것이라 말하였고 두 부부가 이교도들의 암살 리스트에 올라가 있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이 사라지기 며칠 전 목사인 게리 브랜드는 바비가 자신을 찾아왔고 그가 악마의 성경을 갖고 있어 엑소시즘을 위해 은총이 담긴 총알을 요구했다고 밝혔습니다. 목사의 이야기를 들은 수사관들은 바비의 집 컨테이너에 쓰인 글이 떠올랐습니다.
지금까지 살해된 고양이는 세 마리. 마녀는 검은 고양이가 죽는 것을 싫어한다.
뭔가 수상하긴 하였으나 별다른 증거가 없었고 그들의 실종은 발견되었던 삼만 오천 달러로 인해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전문가들 중에는 바비와 셰릴린이 마약 거래상들로부터 안전을 위해 증인보호 프로그램을 정부에게 요청한 정보원일 수도 있다고 주장하는 이들이 나옵니다. 그들이 사라지기 육 개월 전 바비가 자신의 아버지를 상대로 소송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내용은 협박죄. 당시 바비의 말에 따르면 그의 아버지는 마약 조직에 연루되어 있고 이를 탐탁지 않게 여기던 바비를 이천팔 년에 차로 친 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위험을 느낀 바비는 집에 씨씨티비를 설치하였고 그들이 사라지기 며칠 전 메디슨의 학교에 자퇴서를 제출하였다는 것은 어딘가로 떠나려는 의도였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들의 주장에 용의자로 지목된 바비의 아버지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었으나 사건 당시 그가 다른 곳에 있었다는 알리바이가 나오면서 수사선상에서 제외됩니다. 수사관들은 지역의 마약상들을 주시하며 조사해 보았으나 별다른 소득은 없었고 이번에는 바비와 셰릴린이 마약을 복용하던 범죄자였다고 주장하는 이들이 나타났습니다. 씨씨티비에서 부부의 느릿느릿한 움직임이 약물 복용을 의미하며 바비와 셰릴린이 마약 자금을 훔쳐 달아나다 조직원들에 의해 살해되었다는 것이 그들의 주장이었습니다. 수사관들은 셰릴린이 바비에게 보낸 열한 페이지 분량의 증오적인 표현이 가득한 편지도 발견합니다. 당시 셰릴린은 조울증을, 바비는 우울증을 겪고 있었고 평소 차에 총을 갖고 다니던 바비가 아내와 딸을 살해하고 자신도 자살하거나 도주했을 가능성도 있었습니다. 또 어떤 이는 누군가가 매디슨을 납치하여 돈을 요구하였고 약속 장소에 도착한 그들을 모두 살해했을 가능성을 말하였으나 결국 모두 가설일 뿐 정확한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여러 추측이 나오는 사이 시간은 흘러갔고 그들이 실종된 지 사 년 후인 이천십삼 년 십일월 사냥을 하던 사냥꾼들이 세 명의 유골을 발견합니다. 유골의 부패가 심하여 신원은 파악되지 않았고 이천십사 년 칠월 삼일이 되어서야 오클라호마 의료검시관에 의해 시신이 재미슨 일가임이 밝혀집니다. 그들의 시신은 바비의 차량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발견되었고 검시관들은 부패 정도로 인해 사망 원인을 알 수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결국 수사당국은 재미슨 가족의 죽음에 대한 미스터리는 풀 수 없었고 그들의 죽음은 아직까지 의문으로 남은 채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